이번에는 어린이주일, 어린이날, 어버이날 겹쳐 있기도 하고 연휴가 되기도 하고 이렇다 보니까 많이 출타하신 것 같습니다. 퀴즈 하나 내볼까요? 이건 안 맞추셔도 되고 틀려도 아무 관계 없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나라 얘기니까. <laughs> 미국의 초대 대통령 이름이 뭡니까? 미국의 초대 대통령 조지 워싱턴. 틀려도 괜찮습니다. 다른 나라 얘기인데 뭐. <laughs> 이 조지 워싱턴이 이제 어머니 생신 때 이제 각국 대사들을 다 불러서 잔치를 벌였어요. 그 잔치를 벌였는데 이제 프랑스 대사가 마침 조지 워싱턴 어머니 옆에 앉아 있어서 어머니에게 물었어요. 어머니, 어떻게 이렇게 훌륭한 아들을 키웠습니까? 아들을 이렇게 훌륭하게 만드셨습니까? 이렇게 물었어요. 그러니까 이 어머니가 나는 이 아들이 하나님이 내게 주신 자식인 줄 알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게 가르쳤고 그리고 교회를 떠나지 않게 했습니다. 이렇게 답을 했어요. 이제 보통 사람들이 자기 가진 것, 내가 지금 지식을 얼마나 가졌다, 또 돈을 얼마나 가졌다, 또 지금 되어진 것, 내가 지금 뭐 사장이다, 교수다, 내가 뭐 장관이다, 되어진 것, 이런 것들을 가지고 당당히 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당당합니다. 이렇게 하는데 조지 워싱턴 어머니의 말씀을 가만 생각해 보면 그 어머니는 하나님이 주신 자식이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자식이니까 당당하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그래도 예를 들어서 이제 일반 세상 사람들처럼 가지게 된 것, 이룩하게 된 것, 되어진 것 가지고 당당하게 되면, 예를 들어서 공부를 많이 못한 사람이거나 돈을 많이 벌지 못했거나 또 높은 공직에 오르지 못한 사람들은 늘 기가 죽어 살아야 되잖아요. 늘 숨어 있어야 되고. 그건 하나님 뜻이 아닐 텐데. 하나님은 이 세상에서 무엇을 가졌든 얼마나 가졌든 어떻게 되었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너희들의 자녀는 하나님이 주신 자녀야. 이걸 일깨워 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내가 생각한 기대치에는 못 미쳐도 내 자식이 하나님이 내게 주셨다. 하나님이 주신 자식이다. 여호와가 주신 자식이다. 이 당당함으로 살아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이제 오늘 본문을 3절에 이제 보면, 그 3절을 자세히 보시면 이게 보라, 보라 히브리어로 힌네, 힌네인데 이게 굉장히 강조점이 있는 거야. 보라 자식들은 이래 나오잖아요. 보라. 좀 뭔가 좀 이렇게 자식에 대해서 뭐 이렇게 되어진 것, 가진 것, 그것으로 뭐 큰소리 치지 말고 보라, 자식은 여호와의 주신 기업이다. 이렇게 얘기를 시작하는 거예요. 이제 히브리어로 하면 힌네, 나할라트, 예호와, 빠님 막 이래 나가거든요. 빠님이 자식입니다. 빠님이. 우리나라 말하고 어순이 다르잖아요. 나할라트가 기업입니다. 나할라트는 유산, 헤리티지, 유산도 되고 기업도 되고 막 그렇습니다. 그래서 힌네, 나할라트, 예호와, 빠님. 이제 다시 자식은 여호와가 주신 기업이다. 거꾸로 올라오는 거죠. 어순이. 그러니까 지금 이 자식에 대해서 되어진 것, 자식이 어떻게 가지고 있는 것, 그것에 의해 좌우되지 마라. 우리 아이가 왜 이리 공부를 못하냐? 저 같은 경우는 자식이 다 출가해서 우리 아이가 직급이 왜 이리 낮냐? 이런 생각하지 마라. 그 말입니다. 그냥 자식은 여호와가 주신 기업이다. 여호와가 주신 유산이다. 헤리티지. 유산이다. 유산. 그것 자체로 당당해라. 할렐루야. 우리 성도들은 그래서 좀 사실은 얼굴이 좀 밝아야 됩니다. 왜 얼굴이 어둡죠? 아, 자식 공부를 못해가지고. <laughs> 왜 얼굴이 어둡죠? 아, 우리 자식 월급이 적어요. 성도는 거기에 휘둘리면 안 됩니다. 그럼 성도하지 마세요. 성도하지 마세요. 그냥 세상 사람 하세요. 세상 사람. 성도는 그냥 하나님이 내게 주신 유산, 기업, 산업이기 때문에 그것으로라도 그냥 당당한 거죠. 하나님이 내게 주셨다. 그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힌네, 나할라트, 예호와 바님. 자식은 여호와가 주신 기업이다. 그래. 여러분, 우리가 이제 기업, 여러분들이 만약에 뭐 삼성그룹을 여러분이 갖고 계신다. 아무렇게나 하겠습니까? 사장단들이 보고하면 알아서 하세요. 나 귀찮아요. 이래 하겠습니까? 그죠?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부모님이 여러분에게 율하에 있는 땅 3만 평 그냥 유산으로 헤리티지 남겨주셨다. 아니 뭐 땅 관리를 하든지 말든지 뭐 땅에 썩든지 말든지 그렇게 하겠습니까? 부모님이 내게 3만 평을 물려주셨다. 야, 이거 어떻게 갖고 와야지? 막 그래. 마찬가지. 자식은 여호와가 주신 기업이에요. 그래서 잘 갖고 와야 돼.
잘 가꾸는 표준이 공부를 얼마나 잘하느냐, 돈을 얼마나 많이 버느냐, 그런 표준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 보실 때 아름다운, 하나님 보실 때 귀한, 하나님 보실 때 기뻐할 만한 그런 자녀로 키우는 거죠. 그래서 이제 돈을 많이 버느냐, 공부를 많이 하느냐, 지위가 높으냐, 그거는 그 뒤에 문제, 순서가 뒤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에베소 6장 4절에는 자식이 여호와가 주신 기업이기 때문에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라, 그렇게 말씀한 거예요. 그럼 자식이 하나님이 주신 기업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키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아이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도록, 하나님의 교회를 떠나지 않도록, 그래서 그 아이가 인격이 훌륭하도록, 사람들에게 결국 존경받는 사람이 되도록 그렇게 키우는 거예요. 그 외에 물질적인 문제는 하나님이 더해 주시는 대로 감사하게 받는 거죠. 돈을 많이 벌어도 감사하고, 지식이 더 많아져도 감사하고, 그 다음부터는 계속 감사할 보너스의 문제지 본질적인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우리 아이가 공부를 못한다 그래서 여호와의 자식이 아닙니까? 우리 아이가 뭐 높은 공직에 가지 않았기 때문에 여호와의 자식이 아닙니까? 그런 건 아니지 않습니까? 이게 본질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본질은 우리 자식들이 여호와가 주신 유산이다. 할렐루야. 그 본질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힘내. 성경에 지금 시편 127편이 1절, 2절 막 내려오다가 3절에 힘내, 보라, 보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좀 주목해 봐라. 본질을 좀 주목해 봐라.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비본질적인 것 때문에 흔들리지 마라. 자식은 여호와가 주신 기업이다. 유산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신 거죠. 만약에 이제 우리가 본질을 떠나잖아요. 그러면 앞에 1, 2절 한번 보시면, 읽지는 않았는데 1, 2절 보시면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본질을 떠나서 순전히 세우는 일에, 이 말은 결국은 공부하는 일에만, 돈 버는 일에만, 출세하는 일에만 몰두하는 것, 그거 피곤한 거야. 그 수고가 헛된 거야. 이렇게 말합니다. 1절 뒷부분에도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이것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우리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 이 안보 문제가 어려운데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가 미국의 비위만 맞춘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요. 중국을 무시해서도 안 되고요. 일본도 무시해서도 안 되고요. 러시아도 무시해도 안 되고, 정말 어려운 일이에요. 북한하고도 단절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같은 동포고 다 휴전선을 맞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정치 외교적인 노력은 하지만 본질이 뭐예요? 하나님이 이 나라를 지켜주셔야 됩니다. 이 본질에 충실해야 돼요. 옛날 우리 선배들은 골짜기마다 산마다 기도마다 교회마다 구국 기도회 얼마나 많이 했습니까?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얼마나 기도 많이 했습니까? 그 본질을 붙잡겠다는 뜻이거든요. 이 나라의 안위, 이 나라의 안보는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이 본질을 알기 때문에 그것 붙드는 기도회를 한 거예요. 아, 미국하고 어떻게 줄다리기를 하지? 중국은 어떻게 하지? 우리 큰 시장인데 무시할 수도 없고. 그러나 우리하고 생각은 좀 다르고 정치 성향이 전혀 다르잖아요. 같이 안 놀고 싶은데. 사실 일본 같은 경우도 같이 뭐 놀고 싶은 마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근데 무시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어려운 일이에요. 그러니까 이 줄다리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쨌든 정치 외교적 노력은 가능하지 하지만 그러나 본질을 꼭 붙잡아야 돼요. 하나님이 이 나라를 지켜주셔야 됩니다. 이 본질을 붙드는 거예요. 정말 중요하다. 그래서 이 시편 기자가 1, 2절 본질을 놓치면 헛된 수고야. 본질을 놓치면 피곤한 거야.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2절도 한번 보세요. 너희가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얼마나 부지런한 겁니까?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니까 본질을 붙잡지 않고 공부하고 일하고 돈 버는 일, 피곤한 일이야. 근데 2절 뒷부분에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뭘 주셔요? 잠을 주신다. 이 말은 뭡니까? 본질을 붙잡으니까 모든 게 안정되고 평정되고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3절에 힘내 보라. 자식은 여호와가 주신 헤리티지, 유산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 가지고 당당해야 된다. 혹 내가 지금 취하거나 내가 노력해서 얻은 것이거나 되어진 그거 좀 부족해도 관계없다. 노력하면 되니까. 또 열심히 또 지금 부족하면 더 열심히 공부하고 더 책을 보고 더 성경 보고 더 기도하고 노력해서 인간관계 잘하고 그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 열심히 하는 겁니다. 그건 이제 열심히 하면서 만들어가면 되는 거고, 보다 근본적인 보다 본질적인 이 문제는 꼭 붙들어야 된다. 그래서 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두 번째는 보니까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다. 첫 번째는 기업이다. 헤리티지다. 두 번째는 상급이다. 리워드다. 리워드. 상이다. 상.
가끔 보면 어떤 집에 심방 가보면 해병대 제대했다고 그 기념 해병대 상패가 있어요. 그거 걸어 놓으신 분도 있더라고요. 자기로서는 해병대 다녀온 게 자기의 리워드예요. 상이에요, 상. 나 힘든 부대 갔다 왔어요. 또 어떤 집에 가면 우등상 이렇게 걸어놓은 집도 있죠. 자녀가 상을 받아왔다. 최우수상. 상이다. 이 태의 열매, 자식인데 자식이 상이다, 상. 여러분과 제가 이 상장을 들고 다니는 거죠. <laughs> 상장. 요즘은 상장이 몇 장 안 돼요. 그죠? 지금 여기 연세 드신 분들은 아마 여러분들은 5남매, 7남매, 8남매인데, 그죠? 상장이 많은 거죠. 그러니까. 근데 요즘은 뭐 상장이 있어봐야 2개, 3개, 1개, 이렇잖아요. 이 자식이 상이다, 상, 상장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 상을 사실은 관리를 잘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이제 해병대 나왔다고 이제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이제 행동이 뭡니까? 너무 느려. 그 사람들이 보내면 당신 정말로 해병대 나왔나? 병적 조회를 한번 해보자. 막 이렇게 하셨을 거예요. 요즘은 없어졌는데 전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여기서 이제 경주를 가려면 이렇게 가다 보면 경부고속도로 올려가지고 그 양산 가기 전에 거기가 물금 좀 지날 때 보면 오른쪽에 컨테이너 박스 위에 하여튼 양산인가 물금지구 뭐 해병대 전후에 이렇게 붙어 있어요. 지금은 안 보이더라고요. 근데 그 위에 또 하나 더 있어. 뭐라고 써 있냐면 조국이 부르면 우리는 간다. 저는 그 길 지날 때마다 가슴이 확 뛰는 거예요. 아, 나도 가야 되겠다. 이런 마음 드는 거예요. 조국이 부르면 가야지. 왜? 분단 국가니까. 지금 우리가 휴전 상태거든요. 전쟁을 잠시 쉬고 있는 겁니다. 지금. 끝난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문 대통령이 지난번에 종전하려고 노력했는데 결국 성사가 안 됐죠. 종전 선언해서 좀 전쟁 끝내자. 왜냐하면 그 휴전선에 지금 너무 많은 인력이 가 있잖아요. 너무 많은 돈이 투자되고 그 돈을 좀 경제로 돌리자. 북한도 돌리고. 예. 그 종전이 안 됐어요. 휴전 상태예요. 언제든 전쟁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래서 조국이 부르면 가야지. 그러니까 속으로 야, 해병대답다. 근데 요새 그 아마 이런 건축 때문에 다 이제 뭐 없어진 것 같더라. 그러니까 뭔가 그 상장이 있으면 거기에 걸맞는 행동이 계속 따라가야 되잖아요. 자식이 여호와가 주신 상급인데 이 상급을 부모가 관리를 잘 해야 돼요. 관리를 잘 해야 돼요. 요즘 어떤 경우에는 부모들이 이제 자식을 그냥 학교에만 맡긴다든지 학원에만 맡긴다든지 뭐 어디에 맡기기만 맡기고 나는 모른다 이런 경우가 있는데 그러면 안 되는 거죠.
우리 학교도 맡기고 다 맡기지만 전체적인 관리는 부모가 잘해야 되는 거죠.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상급이기 때문에 잘 갈고 닦아서 더 빛나게 해야죠. 더 빛나게. 그게 부모가 할 일이고, 이제 교회 같으면 교회는 또 최선을 다해서 자녀들이 오면 하나님 말씀을 잘 가르치고 또 사랑해주고, 또 교회가 지금 우리 교회는 좀 작아서 그렇긴 한데 시설을 최대한 좋게 해서 아이들이 편안하게 뛰놀 수 있도록 하고, 최대한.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이제 우리 교회 보시고 아이들에게 뭐가 더 필요하겠다 싶은 게 있으면 건의도 해주시고, 또 여러분이 기증도 해주셔도 되고, 어쨌든 최대한 아이들이 교회에 와서 이 일주일에 한 번 와서 있는 이 몇 시간 동안에 아이들이 정말 많은 걸 받아갈 수 있도록, 야 정말 교회 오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크고 부모들의 사랑이 크고 성도들의 사랑이 크다는 걸 듬뿍 받아갈 수 있도록. 오늘 상이 좀 크기가 작다 부장님. 이 좀 큰 걸 싸놔야 되는데 지금 여기 내용은 알차죠? 아, 내용은 알차답니다. <laughs> 어린이날인데 저는 이제 이 강대상이 좀 확 싸놨으면 좋겠더만은 라면 박스에다가 그냥 요거 넣고 나머지는 종이로 채워가지고 막 이렇게. <laughs> 그래서 아이들이 교회 왔을 때, 아, 우리를 사랑하는구나. 그죠? 그리고 이제 우리 자녀들에게는 계속 꿈을 심어주는 거죠. 너는 하나님의 자녀야. 열심히 성경책도 읽고, 열심히 위인전도 읽고, 열심히 운동도 하고, 열심히 악기도 다루고, 열심히 열심히 하라고 이제 격려해주고 꿈도 키워주고. 그래서 이 아이가 원래 상급인데, 원래 상인데, 원래 상장인데 더 빛나도록, 더 빛나도록, 더 빛나도록. 제가 이제 그 1994년도인가요? 창원에서 이제 경남 지역 목회자 탁구대회를 했었어요. 지금 제가 테니스로 종목을 바꿨습니다. 그 제가 우승했지 않습니까? 오늘 제가 이제 이 기회에 빌어 자랑 좀 하려고 지금. <laughs> 제 서재에 그 상패가 있습니다. 있는데 이 상패를 보러 오는 사람이 없어요. 그 제가 이제 사진을 찍었어요. 찍었는데 이 목사가 내가 어디 배포하지는 못하겠더라고. 이걸 카톡으로 막 나누면 좋겠는데 아무 명분도 없으니까. 왜 그러냐면 요즘은 제가 가면 이길 수가 없어요. 요즘 선수들을. 요즘은 뭐 이질라바도 있고 이게 워낙 좋고 또 레슨도 받아가 실력도 뛰어나고, 저는 그냥 우리 장로님 저하고 그냥 치는 실력이거든. 요즘도 잘 1년에 한두 번 칠까 말까 하니까 어디 시합 가면 늘 그냥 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94년도 1등한 이 상패가 빛이 안 나는 거예요. 빛이 안 나. <laughs> <laughs> 참, 그러니까 우리가 이 상패, 상장 이런 것들이 빛이 나려면은 계속 갈고 닦아야 된다. 계속 기술을 연마해야 되고 노력해야 된다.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이 주신 상인데 이 자녀들이 빛이 나도록 부모는 부모대로, 교회는 교회대로, 또 자녀 본인은 본인대로 어쨌든 갈고 닦아서 더 빛나게, 더 빛나게. 그 자식은 우리 상급이다, 상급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합니다. 또 하나는 보면 사절에 한번 보시면 젊은 자의 자식, 이거는 무슨 뜻이겠습니까? 자식을 낳으려면 젊을 때 낳아야 사실은 덕이 됩니다. 왜냐하면 자식을 젊을 때 낳아야 이 자녀가 자라고 내가 늙어질 때 이 자녀가 부양하기 쉬운데, 늙어서 낳으면 이 자녀가 크기도 전에 내가 늙어버리면 이 자녀는 지금 경제적 여력이 없는데 부모는 늙었어요. 부양이 안 되는 거죠. 가장 쉬운 얘기입니다, 이게. 그래서 젊은 자의 자식이라는 것은 이게 맞는 거다. 요즘 제가 안타까운 게 이제, 그리고 이게 좀 자꾸 늦게 결혼하니까 젊은 자의 자식이 잘 안 되잖아요. 또 한편으로 요즘은 또 다 뭐 남학생이든 여학생이든 다 공부하니까 또 뭐 늦게 하긴 해야 되겠다. 요즘 제가 물어보니까 전에는 예를 들어 24살, 7살 이 사이에 이 산모가 더 건강하게 아이를 낳았지만 요즘은 30대도 잘 낳는데요. 왜냐하면 이 사람들이 다 건강하니까 오래 사니까 이 신체 이게 좀 더 이게 향상이 되는가 봐요. 그래서 이제 30대 산모도 젊은 자다. 30대 또는 40대 초반까지라도 30대부터 40대 초반까지 이 부모라도 젊은 자다. 그래서 어쨌든 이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의 화살 같다. 이렇게 이제 했는데, 여기 이제 그 당시에 전쟁 무기에 있어서 중요한 무기가 화살입니다. 화살. 화살. 요즘 여러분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하고 전쟁하고 있는데 지금 1년이 넘었잖아요. 계속 버티고 있잖아요. 이유가 뭔지 압니까? 우크라이나의 우방 국가들이 무기를 계속 공급해 주기 때문에 버티는 거예요. 화살이 다 떨어지면 지는데 화살을 계속 갖다 주는 거예요. 주위 나라에서. 지금 탱크도 갖다 주고 막 계속 갖다 주는 거예요. 갖다 주니까 지금 우크라이나가 버티고 있고 지금은 또 대반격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 전쟁에서 무기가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무기가 없으면. 이게 바로 그 말입니다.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 이 싸우는 용사, 용사의 수중에 화살 같다. 화살이 이 전통에 많으면 얼마나 든든하겠습니까? 계속 뺐으면 되니까, 화살 뒤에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 이제 자식에 대한 표현을 장사의 수중에 화살 같다. 전쟁할 때 꼭 필요한 무기와 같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참 얼마나 복인가. 그래서 이제 이런 표현들은 결국은 자식은 우리에게 있어서 복이다. 복. 앞에 이제 기업이다. 유산이다. 헤리티지. 유산이다. 그 다음에 리워드. 상이다. 그 다음에 무기다. 무기. 막 이렇게 쭉 표현을 달리했지만 하나의 흐르는 사상은 자식은 여호와가 주신 복이다. 복. 할렐루야. 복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5절에 보시면 답이 딱 나옵니다. 5절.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어떠하다고요? 복되도다. 복되도다. 여기 이제 히브리어로 아쉬레인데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면 시편의 1편, 시편 1편이 시편 전체의 주제잖아요. 시편 1편 여러분 다 외우시잖아요. 시작, 자, 처음에 시작, 복 있는 사람은 딱 나오죠. 여기 이제 번역이 사실은 좀 어떻게 보면 느낌이 좀 약해요. 이 시편 1편도 딱 첫 단어가 뭔지 압니까? 아쉬레, 복되다. 번역을 만약에 사실적으로 번역하면 복되다 이렇게 번역해야 됩니다. 복되다, 아쉬레, 복되다. 여기 이제 이 5절도 여러분 5절 다시 한번 보세요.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길게 되어 있죠. 히브리어 성경 보면 아쉬레가 제일 앞에 있습니다. 복되다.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뒤에 설명합니다. 이 화살통에 화살이 가득한 자가 복되다. 여러분 우리 마태복음에 가면 예수님께서 산상수훈 말씀하시잖아요. 산상수훈이 어디예요? 마태복음 5장, 6장, 7장인데 5장 3절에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입니다. 거기도 마찬가지예요. 처음부터 복되다. 마카리오이, 헬라어로 마카리오이. 복되다. 그러니까 선언부터 먼저 해요. 선언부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히브리어 헬라어 성경의 그 맛깔나는 그 느낌을 사실은 번역을 잘 못한 거죠. 하나님께서는 구약이든 신약이든 이 복되다는 것을 사실은 선언하기를 바라세요. 복되다. 복되다. 그러니까 아쉬레, 마카리오이, 복되다 하고 이제 설명을 이어가야 되는데 우리는 이걸 쭉 해서 올라오니까 굉장히 느슨하게 늘어지는 거죠. 여기도 5절에 4절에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에 화살 같으니 복되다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한참 가야 이제 복되다 나오죠. 그래서 이제 한국말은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끝까지 들어봐야 된다. 근데 서양말은 첫 마디만 들으면 합니다.
서양말. 바로 복되다 하고 시작하니까 뒤에 말은 안 들어도 사실 됩니다. 근데 우리나라 말은 끝까지 들어야 됩니다. 이것이 그의, 이러고 무슨 말 하려고 그러는가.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 아, 복되다 그 말 하려고 하는구나. 그래서 한국말은 끝까지 잘 들어야 되고, 여러분 설교도 끝까지 잘 들어야 되고 그렇습니다. 이 복되다. 정말 멋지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정말 복 받기를 원하시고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다 느끼게 됩니다. 성경을 통해서. 그래서 시편 전체 1편부터 150편까지 전체의 시작하는 단어가 아쉬레, 아쉬레, 복되다. 아, 하나님께서 시편을 통해서 우리에게 복을 말씀하시려고 하는 거구나. 마태복음 5, 6, 7장 산상수훈의 첫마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마카리오이. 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게 복을 말씀하시려고 하는 거구나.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신앙생활 잘하면 천국 가는데 그 모든 것들을 한마디로 표현할 때 마카리오이, 복되다, 복이다, 복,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거죠. 그런 의미에서 자식도 복이다. 자식도 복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 복된 자식을 우리가 에베소 6장 4절의 말씀처럼 주의 교양과 훈계로 잘 양육해야 되는 거죠. 제가 어떤 식당에 갔더니만 그 식당 사장님은 교회를 안 다니는데 아마 옛날에 다녔던 느낌은 나는데 하는 말이, 자기는 교회를 안 가는데 주일에 식당을 운영하니까 자기 딸은 교회 보낸다는 거예요. 교회 보내면 좋은 말씀 배우고 한다는 거죠. 우리 조정인 집사 어머님도 그런 생각으로 보냈죠. <laughs> 이제 어머니 볼 차례다, 그죠? 예. 그러니까 이게 요즘은 그렇게 생각하는 부모가 많이 없는데 간혹 간혹 만나보면 그런 분들이 계셔요. 자기는 안 나가도 자기 자녀는 교회 가면 뭔가 좋은 걸 배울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참 너무 좋은 생각이죠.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키워야 되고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교회에서 자라도록 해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이제 오늘 어린이주일 맞이해서 우리에게 주신 이 자녀, 이 자녀가 어떤 자녀인가? 그래서 그 자녀의 지금 되어진 것, 지금 가지고 있는 것, 그것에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이 자녀의 본질적인 것, 여호와가 주신 유산이다. 여호와가 주신 상이다.
여호와가 주신 무기다, 무기. 내게 주신 무기다. 이 본질을 붙잡고 하나님 말씀처럼 하나님 말씀으로 잘 양육해서 여러분들의 삶이 더 빛나고 여러분의 가정이 더 아름답고 더 복되도록 그런 걸음을 걸어가는 복된 성도들, 복된 자녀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